지면 반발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어느 바닥이든 내가 이 땅을 얼만큼 잘 지지하고 있냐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결국 스윙의 안정성을 확보하게 될 것이고요. 결국 확보된 이 안정성은 결국 비거리나 또는 파워, 클럽 스피드에도 좋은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지면 반발력에 좋은 미니플러스를 활용한 운동 동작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arm을 중간에서 한 칸 정도 내린 다음에 핸들을 끼우시고요. 이 핸들을 이 회원의 발 위쪽, 중간에서 살짝 위쪽 부분에 걸어줍니다. 이때 모든 eccentric 모드, 신장성 모드로 해주시는 게 굉장히 좋고요. 신장성 모드로 했을 때 concentric보다는 eccentric, 오른쪽에 있는 저항을 더 높이면 이 저항이 더 강해집니다. eccentric의 이 무게가 높아지게 되면 올라가려고 하는, 지금 현재 핸들에서 올라가려고 하는 힘이 세지기 때문에 그 힘을 내 발로 누르는 것들이 지면 반발력 훈련에 도움이 됩니다. 네, 다음은 골반 회전입니다. 우리가 어드레스 자세에서 땅을 제대로 밟은 후에 처음으로 꼬임이 일어나는 부분이 바로 이 골반입니다. 골반이 제대로 회전하지 못하게 되면 그 보상은 어깨나 팔꿈치, 손목에서 일어나게 되고, 결국 그렇게 보상이 일어나게 되는 움직임은 스윙 폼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치게 될 것입니다. 골반 회전에 좋은 운동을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른손잡이 기준으로 우측편에다가 어깨를 거시고요. 건 방향으로 회전하시면 이렇게 회전 방향대로 저항이 걸리게 됩니다. 그 후에 폼 롤러나 스틱 같은 걸 안으셔서 상체를 고정하시고 골반의 회전에 좀 집중하셔서 운동하시면 좋습니다. 이때는 댐핑 모드, 골반 회전은 범위가 짧기 때문에 짧은 구간에 저항을 줄 수 있는 댐핑 모드를 활용하시면 더욱더 효과적인 트레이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 비거리는 한 부분만 보완한다고 해서 잘 나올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따라서 단관절의 훈련부터 스윙 메커니즘에 맞춘 훈련까지 골프 전반적인 내용으로 트레이닝이 들어가야 합니다. 비거리 향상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신을 다 활용하는 동작이 굉장히 필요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스쿼트부터 하체 당기는 것까지 한 번에 진행할 수 있는 모드입니다. 그래서 이 모드는 eccentric 모드를 활용해서 올라갈 때와 내려갈 때 무게를 저항을 다르게 줌으로써 양쪽을 다 안정성 있게 훈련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체중 이동은 임팩트 시 파워를 실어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고요. 이 체중 이동이 잘 되려고 하면 top에서 백스윙, 임팩트, 그리고 팔로스루까지 이루어지는 모든 동작에서 나의 체중이 잘 이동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앞뒤, 좌우의 밸런스가 흐트러지지 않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에 맞춘 훈련이 필요할 것입니다. 모드는 스프링 모드로 했고요. 한쪽은 밴드를 걸어주시고 한쪽은 한 손 잡을 수 있는 roof bar를 걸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좌우로 움직여가며 운동을 진행하면 됩니다. 거리마다 이 탄성이 걸리기 때문에 스프링 모드로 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라고 판단되고요. 하실 때는 잡는 이 핸들 쪽의 arm을 한 칸 안쪽으로 넣어주셔야지 힘의 방향이 바르게 나타나게 됩니다. 임팩트는 골프 스윙 메커니즘에서 가장 폭발적인 힘을 내는 구간이 바로 이 임팩트입니다. 회전을 통하여서 모아둔 에너지를 한 곳에 잘 집중시켜야 하고 그 타이밍, 공과 클럽 헤드가 맞추는 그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 바로 임팩트입니다. 먼저 핸들을 위쪽으로 달아주시고요. 다운스윙에서의 딱 임팩트 구간까지의 힘을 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이때는 짧은 구간이기 때문에 댐핑 모드를 활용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스윙은 어드레스부터 백스윙, top, 그리고 임팩트, 팔로스루, 피니시까지의 전반적인 스윙 메커니즘을 말합니다. 네, 이 스윙을 잘하기 위해서는 하체의 안정성, 골반의 회전, 몸통의 회전, 팔의 각도, 손목의 코킹 등 다양한 부분의 훈련이 이루어져야 하며 이런 훈련을 통해서 자신만의 스윙 리듬을 찾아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스윙은 아래 다운스윙에서부터 팔로스루까지 훈련하는 건데요. 이때는 스프링 모드를 통해서 넓은 거리에 일정한 저항을 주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이때는 제일 아래쪽부터 시작해서 위로 올라가는 형태, 그래서 임팩트 구간 지나서 팔로스루 가는 형태의 그 라인을, 길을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